지금 도지 일봉 원화 차트이고요.
네.
지금 단기적으로는 하락 채널이 진행 중인 모습이기에 단기적으로는 하락 추세가 진행 중인 모습이나 큰 틀에서 살펴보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가 진행되고 있는 모습임을 체크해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그럼 지금 상승, 항상 이제 매수 구간은 상승 추세 중에 하락 추세를 돌파해주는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럼 일봉 관점에서 매수를 하기에 제일 적합한 구간은 이 하락 채널 상단부를 돌파하고 지지가 나와주는 매물대까지 뚫어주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제 그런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노, 노려볼 수 있겠고, 그 질문을 주셨던 게 오전 구간에서 질문을 해주셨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톡으로 간단하게 답변을 해드리긴 했었는데, 일단 지금 구간에서 매수를 하기에 적합한 구간이냐라고 한다면은 일봉 관점에서는 지금 매수하기 적합한 구간 아니에요.
네. 음. 네. 음. 네.
왜냐하면은 지금 반등에 성공해준 모습이긴 하지만 재차 이 육십이 동 평균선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음. 네.
이십이 동 평균선의 기울기가 상방으로 전환되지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신규 매수를 잡기에는 약간 부담감이 있는 자리다라는 것을 언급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보조지표의 상황을 보게 된다면은 일봉 장기 보조지표 같은 경우 상승 시그널인 모습이라, 모습이지만 지금은 이제 일봉 관점에서 이런 식으로 수렴의 형태로 가격이 응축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낮은 시간봉인 네 시간봉으로 넘어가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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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적어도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 주어야지 이런 단기적인 하락 추세선도 진행 중인 모습이고요.
네.
이 하락 채널의 상단부를 돌파해 주어야지 그때 이제 일봉 단위로서의 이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조금 시작되는 구간이다 라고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 어, 그럼 저는 이제 조금 신규 매수 혹은 물려 계시다 하는 분들께서는 지금 이 상승 채널이 하나 형성이 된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상승 채널의 하단부를 이탈하지 않는 구간에서 홀딩 관점을 이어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이 구간을 이탈한다고 손절을 치시냐? 그건 아니고요. 이 전저점에 형성된 매물대 가격대로 따지면은 백, 이백 원 정도 구간, 이백 원 정도 구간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홀딩 관점을 유지해 주시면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네.